근데 진짜 운동을 잘해. 나보다 좋아.
몸이 안 나온다. 저도 궁금해요, 솔직히. 근데 이 질문을 딱 듣자마자 문제점이 딱 보이는 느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창TV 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주를 가려고 해요. 청주에 저기 승현 형님한테 좀 운동을 좀 배우려고 좀 청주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서울이니까 좀 청주까지 좀 먼 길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
예, 실시.
아, 네 형님.
네, 출발했어요?
지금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주소 찍어드릴게요.
예, 주소 보내주시면 제가 차 뵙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형님. Let's get it. 군고구마가 있네.
자, 저희 고객님도 하나 더 넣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근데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셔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고구마를 사왔습니다. 지금이 세 번째 끼니인데 다섯 끼니를 먹어야 돼요. 다섯 끼니 먹어야 돼서 군고구마랑 그리고 이거 닭가슴살, 상온보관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네, 어우, 배가 고프네요. 네, 저탄이지만 그래서 이 정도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한 덩이. 네,
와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닭가슴살도. 아우, 청주에 도착하니까 밤이 됐습니다. 밤이 됐어요. 아시죠? Let's get it. 오케이. 오. 네, 청주에는 나우 피트니스고요. 오, 형님. 오늘의 선생님이십니다. 아, 여기 나우 피트니스는 아이언맥스 제품도 쫙 깔려 있어요. 스푼을 안 가져와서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디빌딩 라이프스타일 고독한 개츠비의 김승현입니다. 오늘 같이 어깨 운동하려고 그러거든요. 12월까지 다이어트 하시잖아요.
12월 연말에 호주를 가야 됩니다.
네, 네.
형님이랑 같이.
아, 저도 가나?
그래서 크리스마스를 상탈로 보내려고, 체지방률 낮은 말린 상태로 가기 위해서 승현이 형님한테 또 오늘 이 어깨 집도를 좀 받으러 왔습니다.
아, 네. 그죠. 어깨 하면 또 저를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다 보니까 자신 있게 또 알려드릴 수가 있는데 거두절미하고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Let's get it.
예.
가시죠.
그래서 저는 일단 첫 종목은 전신이 좀 쓰이면서 흔히 말하는 고립훈련 이따가 할 거니까 저도 오랜만이에요, 참고로.
네.
저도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팔꿈치 방향도 좋고 손목도 저는 이렇게 살짝 벤치프레스와 다르게 thumbless 내지는 좀 손목이 많이 굴곡되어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피드백을 받으면은 수행 능력도 좋고 운동도 잘한다 그래요. 곧잘 잘한다 하고 자세 좋다고 하는데 몸이 안 나온다. 저도 <laughs> 궁금해요, 솔직히. 식단도 하거든요. 제 지금 현재 식단을 말씀드려볼까요?
네.
저는 제일 잘 빠졌을 때가 로딩 밴딩 했을 때 3일 밴딩 하루 로딩 하는데 탄수화물 100g, 단백질 200g 그렇게 해서 5끼를 먹어요, 하루에.
100g, 200g이 이제 음식물 기준인 거죠?
네. 네.
네, 그렇게 지으면 안 돼.
아.
네, 무조건 영양 성분으로 치환해서 재주세요. 카운트로.
아.
그런 걸 카운트해서 내가 오늘 총량을 얼만큼 먹느냐가 중요한 건데 밥 얼마 이렇게 먹으면 제대로 카운트를 못 하게 되죠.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일단 뭐 그것 때문은 아닌데 그게 좀 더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땐. 그렇게 해주시고 제가 보면 시현 씨 보면 계속 다이어트 중이세요. 그러니까 1년 내내 다이어트만 해. 근육을 늘리는 시간을 좀 오래 가져야 되는데 계속 다이어트만 하니까 몸이 좋아질 새가 없는 거죠.
네. 그건 있어요. 누구나 운동하고 식단 잘한다고 해서 몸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있다라는 거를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네.
근데 아직 그렇게 못 받고 포기하기에는 이른 것 같아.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열심히 또 하려고 또 배우러 오지 않았습니까?
네. 예.
네. 가보겠습니다.
Let's go. 하나, 여섯, 둘, 오케이. Alright. Alright. 좋은데요? <laughs> 근데 진짜 운동을 잘해. 호흡도 좋고 나보다 좋아. 근데 확실한 거는 체지방이 좀 많이 낮아야지 유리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좀 미안한데 잠깐만. 네. 높아.
제가 해외에서 살이 많이 쪄가지고.
그러니까 나랑 지금 한창 비시즌인데 비슷하거나 조금 더 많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몸이 좀 덜 보이겠죠.
아, 뺄 수 있을까요?
다 됩니다. 안 될 것 같은 사람도 정석대로 가면은 되더라고요.
되겠죠?
이제 정석이 닭고구마가 아닙니다. 옛날엔 무조건 다이어트하면 고구마 먹고 그랬는데 고구마 어떻게 조리하냐에 따라서는 다이어트에 방해되는 음식이 되기 때문에
그죠. 군고구마 안 좋나요?
안 좋죠. 물론 고구마가 섬유질이 많으니까 또 그건 또 좋긴 해서 무조건적으로 안 좋습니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의존을 하지 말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은 hammer strength shoulder press입니다.
자, 오케이.
어우.
오, 힘들었어요. 잘게요. 네. 아. 내리면서 팔꿈치 많이 앞으로. 많이 앞으로 내밀어 볼게요. 그렇지. 여덟. 템포 좋습니다. 네. 하나만 더. 라스트! 아, 너무 쉬지 마시고, 많이 쉬지 말고. 쭉. 오케이.
Alright. 오.
지금 제가 보니까 운동 자세, 뭐 안정성이며 호흡이며 중량이 그렇게 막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좋아요.
네. 네. 네.
근데 안 나온다. 그럼 제가 여기서 하나 유추할 수 있는 게 운동 빈도나 총 볼륨, 부위당, 주당 몇 번의 빈도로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근데 이 질문을 딱 듣자마자 문제점이 딱 보이는 느낌? 그러니까 제가 크로스핏도 하고 워낙 다양하게 하다 보니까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짐다운 집에 갔는데 트포이가 야 오늘 어디 하냐? 하체요. 나 어제 했는데? 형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하고. 한 부위당 일주일에 몇 번 운동하냐 했을 때 그냥 아예 추적이 안 돼요. 추적이 안 돼요.
아까 먹는 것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추적이 돼야 되고 그걸 통해서 내가 얼만큼을 하고 있는지 객관화를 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됐던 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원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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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운동은 맨날 해도 상관없습니다. 한 부위를 충분히 회복시킬 만큼만 하면.
네.
근데 운동하면 또 한 번에 다 이제 털만큼 할 거고 그 상태에서 회복되지 않고 또 크로스핏 하러 가서 또 쓰고 운동을 했으면 회복을 시켜서 좋아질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뭔가 규칙적이지 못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가시죠. 여기서 막 우두두두 거리는데 여기.
제가 불균형이 있어서.
네. 오케이, 그만. 자, 뭐 힘 좀 들 텐데 살짝 숙여보세요.
네. 이렇게요.
잠깐만. 네.
이렇게.
고관절 접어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앞으로 살짝 팔꿈치를 그 다음에 그대로 이제 대각선으로 살짝.
이렇게요.
그렇지.
아, 이렇게.
높이. 네. 팔꿈치 살짝 구부려도 좋으니까요. 그렇지. 여기가 이렇게 높아져야 돼. 그렇지. 이렇게. 네, 그만.
오우, 오우, 다르네요.
들 때 되게 잘했는데 덤벨을 만약에 잡고 있으면 이렇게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네. 아, 예.
뭔지 이해했죠? 네. 이렇게 된다는 느낌이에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되는 거예요.
아, 어, 아, 예.
요런, 이렇게 덤벨을 앞에다가 이렇게 보여준다는 느낌. 이해됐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아, 둘,
그래서 이렇게. 네. 사실 완전히 안 숙여도 되긴 돼요.
아,
안 숙여도 되는데 그냥 살짝 서서 하면은, 아니 숙여서 하면 더 잘 돼.
어, 딱 이렇게 했을 때, 높이, 아,
근데 높이 들어야 돼, 높이. 아우, 몇 개 안 했지, 힘든데.
오.
네. 그러니까 이게 싸레를 많이 못하는 게 정상이에요.
아.
근데 거의 무한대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결국에는 다른 데 너무 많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아까 막 여기 후두두두 거리잖아요.
네.
그게 여기서 이제 계속 움직임이 많이 일어나니까. 팔꿈치가 몸통보다 이렇게 뒤에 있으면 안 돼요.
아, 이렇게 앞에. 아.
네, 살짝 앞에 위치시킨다는 느낌. 그러면 주머니 쪽에 가 있겠죠, 손이?
네.
덤벨이랑? 그 느낌에서 세팅해놓고, 그렇지. 네. 오, 바로 여기 봐. 딱, 딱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네, 오우, 너무 좋은데? 오우. 네. 그렇죠. 승모근 쓰이는 거 괜찮아요. 너무 많이 쓰이지만 않으면 돼. 하나, 둘, 셋, 좋다. 네, last.
Alright.
Good.
오.
어우, 좋았다.
우.
아, 요렇게 어깨 짧게 끝내봤습니다.
아. 아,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그럼 오늘 종합해보면 전체적으로 운동을 잘해요.
네.
지금 제가 조금 수정해뒀는데 바로 잘 되잖아요. 제가 볼 때는 시현 씨는 뭐 유전적으로도 딸리는 것도 아니고 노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다만 객관화시킬 그런 체계가 안 잡혀 있었다. 그래서 운동을 조금 체계 잡고 하시게 되면 충분히 잘 되시지 않을까.
네.
어쨌든 제 주특기인 어깨 운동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네. 네.
네.
서핑 잘 됐습니다. 대박 났습니다.
열심히 겨울 농사, 가을 농사 잘 져서 내년을 준비해 봅시다.
네. 네.
지금까지 고독한 갯츠비 김승현,
고독하지 않은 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밤에 이제 도착을 해가지고 전에 말씀드렸던 아침 다크모카 당첨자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 구매하신 분들 목록을 작성해서 지금 추첨을 돌리려고 해요. 219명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장을 하고 세 분 추첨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피아세 바디 스프레이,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추첨 결과를 확인합니다.
조던 1 레트로 하이 다크 모카.
지금부터 유니피커를 이용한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응모자 정보입니다.
추첨 설정 정보입니다. 유니피커 서버의 난수 시드를 요청합니다. 유니피커 서버에서 생성된 난수 시드입니다. 추첨을 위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추첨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추첨 버튼을 누르면 추첨을 시작합니다. 추첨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첨이 끝났습니다.
당첨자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벤트 열어주신 또 이렇게 아침 닭가슴살 너무 감사합니다. 아쉽게도 이 이벤트를 끝으로 원자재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구매했던 990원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좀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판매될수록 적자가 나는 상황이라고 해요. 사실은 이게 원자재 가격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헬창TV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가격을 유지를 해주셨던 거거든요, 아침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고, 하지만 진짜 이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다고 이제 부득이하게 가격을 아쉽게도 올렸는데, 네, 일단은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자주 할 거고요. 이렇게 다크모카 사이즈가 270만 아니시면 좋을 텐데 270이면은 80 얼마여가지고 황금 사이즈여가지고, 아무튼 당첨자 김수준님 DM 혹은 이메일 주시면은 제가 또 크림에서 이제 다크모카 구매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른 당첨자분들도 저한테 DM 주세요. 네. 아무튼 오늘 조금 기나긴 하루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헬창TV 앞으로도 사랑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아침 닭가슴살도 사랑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